지금 눈에 보이는 것을 평면에 어떻게 옮길 수 있을까요? 바로 카메라로 찍으면 됩니다. 기술이 발달한 최첨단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은 그냥 주머니에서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면 되겠죠. 하지만 그 이전 카메라가 발명되지 않은 시대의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 사람들은 원근법을 이용해 평면에 자신이 본 곳을 직접 옮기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이 그림은 르네상스 때의 화가의 작업실을 그린 그림입니다. 알브레히트 뒤러란 르네상스 화가가 그렸습니다. 그림에 보이는 저 기구는 가는 자와 작은 자가 붙은 원근법에 따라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기구입니다. 단순히 원근법을 먼 것은 작게, 가까운 곳은 크게 그린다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원근법의 핵심은 실제 화가가 본 것을 그대로 사물과의 거리를 반영하여 그리는 방법입니다. 거리를 재는 일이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기준점을 고정시키는 일입니다. 그 기준점이 화가가 되고 기준점과 정확한 위치 파악을 위해 저런 기계를 고안해낸 것입니다. 그림을 그린 화가 디러는 이탈리아 여행을 하면서 이런 기술을 배우고 자신의 견해를 덧붙여 독일에 전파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도 디러를 따라 원근법이 발명된 이탈리아로 가봅시다. 15세기 초 피렌체의 두오모 대성당의 산 조반니 세례당 앞, 한 사나이가 세례당을 마주본 채 한 손에는 나무 패널, 다른 손으로는 거울을 들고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남자는 오른손에 든 패널을 바짝 얼굴에 갖다 대고 왼손에 든 거울을 앞으로 당겼다 뒤로 밀었다 하기를 반복하더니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필리포 브루넬레스키로 초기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천재 중 한 명입니다. 패널에는 송곳으로 뚫린 구멍이 있는데 거울의 거리를 조절하면서 구멍을 들여다보면 어느 지점에선가 판넬의 그림과 세례당이 서로 일치하게 됩니다. 바로 저렇게요. 물론 그리스와 헬레니즘 미술가들은 공간을 표현하는 데 일가견이 있지만 물체가 뒤로 물러날수록 수학적인 법칙이 적용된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가로수길이 지평선의 한 점으로 사라지게 그릴 수 있는 사람은 당연히 없었죠. 그러나 브루넬레스키는 미술가들에게 이 문제를 멋지게 수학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한 것입니다. 그의 화가 친구 마사초는 산타 마리아의 노벨라의 성당 벽에 이 방법을 이용하여 그림을 그립니다. 그리고 그 그림은 완벽한 수학적인 법칙을 이용해 그린 첫 번째 그림이 되었죠.
그림의 주제는 삼위일체입니다. 성당의 막힌 벽을 뚫고 깊숙한 공간이 또 있는 것 같이 그려졌습니다. 처음 이 그림을 본 사람들은 벽을 파고 그림을 그린 줄 알고 놀랐다고 합니다. 관객이 마사초의 원근법을 더 잘 느끼려면 그림에서 6.12m 떨어진 곳에 자리를 잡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올려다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고개를 들고 올려다볼 때 모든 선이 한 점으로 모여지는 그 위치에 그리스도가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어떤 느낌일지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상인과 협상가와 금융업자의 도시인 피렌체에서 이렇게 수학적이고 정확한 그림이 탄생했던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기본적인 계산 능력과 측정 능력, 즉 수학 능력은 피렌체에서 꼭 갖추어야 할 능력이었습니다. 이런 사회적 분위기가 반영되었는지 예술가들은 현실을 재현하는 정확한 그림을 위해 기하학에 기초한 원근법과 해부학, 빛을 연구하게 됩니다. 사물이 뒤로 갈수록 사라지는 느낌을 위해 먼 곳을 색조를 흐리게 해 표현하고 세부를 간략히 묘사하는 색채 원근법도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화 물감의 발명은 원근법으로 그려낸 3차원의 공간에 풍부한 색감과 부피감을 살리도록 도와줍니다. 라파엘로의 그림 아테네 학당이란 그림인데 이 그림에서도 원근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림의 소실점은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 가운데로 모아집니다. 플라톤이 이런 학당을 세울 때 정문에는 이런 글귀를 써넣었다고 합니다. 기하학을 모르는 자는 이곳에 들어오지 말라. 다빈치가 그린 그림의 드로잉인데 당시 얼마나 정교하게 원근법이 사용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첼로라는 화가는 산 로마노 전투라는 그림을 그렸는데 원근법이 정말 정밀하게 그려져 있는 그림으로 유명합니다. 쓰러져 있는 병사의 말을 보면 수학적으로 단축되어 그려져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원근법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 인물의 틀이 정확히 짜여진 느낌이 들긴 하지만 실제 이 그림을 볼 땐 어색함이 전혀 느끼기 힘들다고 합니다. 우첼로는 원근법에 푹 빠져 있었고 화가보다 자신을 수학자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림의 주제는 메디치 가의 승리를 그리고 있는데 개인의 주택에 이런 거대한 그림이 존재했다는 걸 생각해보면 메디치 가의 위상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예술가들은 권력자들의 후원을 받아 통치자들의 교양과 권력을 세상에 자랑할 위대한 작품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원근법은 이탈리아 전역으로 퍼져나가 15세기 말에 이탈리아에서는 현실을 시각적으로 그릴 때에 당연한 관행이 되었습니다.
다빈치 같은 천재들이 2차원의 평면에 엄격하고 정확하게 3차원의 공간을 구현하는 수학적 비밀을 풀어버려 후대 화가들은 이들을 뛰어넘지 못하고 과도한 원근법과 장식적인 우아함 등의 스타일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 뒤 미술은 화가의 내면을 표현하는 방향으로 바뀌고 과학적인 사진의 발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진기의 발명 이후 원근법은 회화의 영역에서 사진으로 넘어와 다양한 표현과 예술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는 방법으로 쓰이게 됩니다. 지금 현재엔 가상현실을 구현하는 방법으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야콥 부르크하르트는 르네상스를 인간과 세계의 발견이라 하며 중세와는 완전히 구분되는 새로운 시대로 규정을 합니다. 그리고 회화의 원근법이 정신의 객관성과 동일시된다는 생각을 펼쳤습니다. 저 사람이 워낙 대단한 사람이고 19세기의 실증주의와 합리주의 사상을 계승한 사람들의 영향을 받았는지 원근법에 대한 자료를 찾아보면 중세의 미술 양식에서 벗어나고 중세로부터 벗어난 가시적인 증거라 주장하며 원근법이 존재론적이고 주체 중심의 사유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 과연 원근법이 주체 중심의 합리주의 사유와 합치될 수 있는 것인가, 이 논리는 비약이 아닌가 하는 주장이 있습니다. 실제로 15세기 원근법이 사용된 그림들은 종교 미술의 초자연적이고 신비적인 측면을 더 강화하는 수단으로 쓰였기 때문입니다. 사고의 전환이라 하는 것은 원근법에 많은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며 그림을 보는 사람들이 그림을 마치 현실처럼 느끼도록 만드는 게 진정한 화가들이 바랬던 것 아닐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